안녕하세요, 빅머니입니다. 이번 영상은요, 내일장 준비하는 가치뉴스 시간입니다. 주말 동안에 여러가지 뉴스가 좀 나왔는데요. 그 중에 좀 이슈가 될 만한 뉴스만 좀 골라서 가지고 왔습니다. 먼저 금요일날 다우지수, 그리고 나스닥 종합지수 좀 큰 폭의 하락 마감을 좀 했는데요. 연준에서 금리 인상, 좀 빅 스텝이라고 해서 75bp 금리 인상이 좀 시장에서 큰 영향을 좀 준 것 같은데, 이에 따라서 월요일날 아마 대부분 종목들이 갭하락 좀 출발할 것 같고요. 금리 인상에 대한 수혜주도 있을 수 있죠. 그래서 먼저 좀 그거에 대해서 말씀 좀 드리면, 뭐 따로 뉴스가 있진 않지만 보험 관련주들이 좀 영향을 좀 받을 수 있습니다. 롯데손해보험도 관련주가 될 수 있고요. 현대해상 요 종목도 마찬가지로 금리 인상 수혜를 볼 수도 있고요. 지금 전고점 자리 돌파해서 거의 신고가 부근이기 때문에 뭐 단기적으로도 노려 보실 수 있지만, 뭐 갭이 너무 크게 뜬다라고 했었을 때는 일단은 좀 관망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아예 그냥 매매를 좀 쉬는 것도, 단타 매매를 쉬는 것도 현재 시장에서는 답이라고도 볼 수 있고요. 저는 장중에 대응이 안 되시는 분들이라면은 한동안 좀 매매를 좀 관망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금요일날 시간 외로 상승을 했었는데, 야놀자가 3분기 미국 나스닥 상장 추신의 기사로 대부분 좀 상한가를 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좀 읽어보니까 아직 뭐 확실한 건 안 나왔어요. 상장을 추진한다. 그래서 절차를 진행 중이다. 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예전에 쿠팡 상장 관련해서 좀 대박이 좀 났던 종목들이 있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오히려 좀 많이 영향을 좀 받은 것 같은데, 아주 아이비투자, SBI 인베스트먼트, 하나투자증권, 이런 종목들인데 다 차트상으로는 역배열인 종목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저는 월요일날 갭이 뜨더라도 좀 관망할 것 같은데, 예전에 쿠팡 상장 관련해서 가장 좀 크게 갔었던 게 동방이거든요. 동방 차트 한번 보시면 지금은 상관없죠. 근데 예전에 이제 상장 관련 이슈로 큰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아마 뭐 매매하시더라도 충분히 매매할 자리는 있어요. 요게 시세가 되고 시장에서 관심을 좀 받는다면은 뭐 중간에 있든 얼마든지 또 갈 수 있는 자리들이 있으니까 너무 급하게 월요일날 시초가에 급하게 따라가시기보다는 한번 또 시장에서 관심을 받고 기사 내용 추가적으로 나오는지 보고, 지금 시장에서 나온 뉴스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확정된 것도 없고, 그래서 최대한 월요일 날은 시간 외로 떴을 때는 관망하시고 좀 추가적인 뉴스 더 나오게 되면은 그때 관심을 가져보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곡물 가격이 계속 상승하고 있고 지금 식용유 가격과 계란 가격이 계속 상승하고 있다라고 했는데 여기 추가적인 뉴스가 하나 더 있어요. 세계 최대 팜유 수출 인도네시아가 28일부터 식용유를 수출을 중단한다. 그래서 바깥 물가가 비상이다. 뭐 구체적인 내용까지 나와 있기 때문에 식용유 가격이 이제 앞으로 계속 좀 상승할 것이다라는 우려감이 좀 계속 나와주고 있죠. 그래서 식용유 관련주라고 하면은 샘표와 샘표식품 그리고 신송홀딩스, 이게 요 세 종목이 있는데 이 변동성이 어마어마하게 좀 큰 종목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샘표식품도 마찬가지고 갭으로 떴다가 밀어버리고 또 상승했다 밀어버리고 이런 종목들이 좀 많기 때문에 매매 자체가 좀 어렵긴 해요. 어떤 식용유 관련주 쪽에서는요, 신송홀딩스를 저는 그나마 좀 좋게 보고 있고, 이평선들이 좀 수렴해 있는 상태에서 갭이 좀 크지 않다면은 전고점 자리 구간 돌파하는 시점에서 노려보지 않을까. 돌파한 이후에는 요 구간을 지지하는지 보고 한번 공략을 해볼 텐데, 뭐 움직임 보셔서 아시겠지만 되게 짧은 트레이딩 관점으로 좀 볼 예정입니다. 요 종목은 일본이 25일부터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해저터널 공사를 시작한다고 기사가 좀 나왔는데, 이 뉴스도 좀 몇 번 나왔었던 뉴스라서 그렇게 크게 시장에서 이슈가 될 것 같진 않아요. 근데 뭐 방사능 관련주 해서 우진과 오르비텍 최근에 이제 원전 테마 쪽 올랐을 때도 좀 상승이 좀 나왔었는데 방사능 유출 관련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이 두 종목을 좀 보실 수 있고, 이쪽 수산물 관련주들도 좀 변동성이 좀 큰 종목들이 많아서 매매 관점으로 보기는 좀 어려운 종목들이 많거든요. 저는 이쪽 관련주들도 일단은 좀 패스해서 좀 볼 예정입니다. 자, 다음으로는요, 원부자재값 인상의 백기, BBQ가 치킨값 올린다. 평균 11.1%. 그래서 황금 올리브가 지금 가장 주력인 상품인 것 같은데 18,000원에서 20,000원까지 뭐 이렇게 올린다라고 해서 공급하는 이 회사들, 닭고기 공급하는 회사들도 가격 인상이 뭐 나올 것으로 예상이 좀 됩니다. 그래서 닭고기 관련주들 한번 좀 보면요, 하림, 마니커, 그리고 마니커, 동원팜테이블, 마니커 FNG. 뭐 마니커 FNG가 변동성적인 면에서는 가장 좀 컸습니다. 그래서 저는 닭고기 관련주 해서 본다면은 일단 마니커 FNG 요걸 좀 볼 것 같아요. 윗꼬리를 좀 달고 있어서 썩 좋은 종목이라고 좀 보기는 어려운데, 자, 마니커 FNG 같은 경우에는 하방에 대한 지지는 해주고 있기 때문에 한번 슈팅 나왔을 때 짧은 트레이딩 관점으로 매매해 보실 수 있을 만한 종목이고요. 역시나 이게 월요일 날도 얼마큼 갭이 뜨는지가 좀 관건입니다. 갭이 좀 크게 뜬다면은 매매 관점보다는 관망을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 항상 매매하실 때 먼저 지지가 어디서 나왔는지 지지 가격을 먼저 체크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지지 가격을 이탈해서 밑에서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은 지지하는 가격을 밑에서 뭐 쭉 내려가서 반등하는 자리에서 공략을 한다라고 하면은 이쪽 라인이 다 저항 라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크게 갈 확률이 좀 낮아요. 그래서 차라리 지지를 해주고 올라가는 시점에서 매수를 했다가 만약에 요 지지 자리를 깨고 내려가면은 짧은 손절로 대응하시는 게 좋고, 상승이 나왔다라고 하면은 뭐 전고점 자리가 있긴 한데 요런 자리들 꼭 굳이 여기까지 노리시지 마시고요. 중간에라도 분할로 매도하시면서 대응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시장에서는 크게 먹으려고 달려드는 시장은 아니고요. 오히려 수익 줄 때 조금씩 분할로 정리하시는 게 오히려 안전한 매매가 될 수 있습니다. 가는 종목들이 많이 없고 또 월요일 날이 또 개파락 하는 시장이기 때문에 아마 한쪽 테마, 잘 가는 테마 쪽으로 자금이 몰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러 가지 테마를 보시는 것보다 한두 가지 테마 노려보시고 그 중에서 대장주만 공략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요, 금요일날 제가 좀 관심 있게 봤었던 종목이긴 한데 실제로 이제 뭐 진입은 하진 않았고 월요일날 한번 좀 보기 위해서 관심 종목에 넣었던 종목인데 기사가 하나 나왔습니다. 넥슨의 지분을 또 샀다라고, 사실상 2대 주주로 올라섰다. 그래서 넥슨이 현재 지금 경영권 분쟁 뭐 가시화가 된 건 아니지만 어쨌든 회사를 매각해야 되는 상황이 좀 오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좀 관심을 한번 가진 적이 있죠. 사실 묵은 기사가 나오긴 했었는데, 요때 사실 묵은 기사가 나오긴 했는데 앞으로도 계속 요런 이슈는 나올 거예요. 지금 사우디 쪽 펀드가 좀 사우디 쪽 자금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하는데 요게 일단 아무 이유 없이 들어오진 않을 거라고 봅니다. 뭔가 이유가 있으니까 꾸준히 자금이 좀 들어올 거라고 보고 있고, 금요일날 게임주들이 다 안 좋았었는데 넥슨 게임주는 그래도 잘 양호한 흐름을 좀 보여줬어요. 그래서 기관 쪽 자금이 금요일날 들어왔었는데 월요일날도 한번 요게 좀 이슈가 돼서 올라올지 한번 보시고요. 분봉상으로는 23,000원 정도의 지지는 나와주고 있거든요. 23,000원 자리 지지받고 뭐 24,000원 자리 전고점 자리 돌파하는 시점, 거래량이 얼마나 터지는지 한번 좀 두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덕도 신공항 착공 대모 받는다. 국무회의에서 예타 면제 의결 추진.
뭐 요것도 지금 뭐 많이 나왔던 뉴스죠. 예, 아직은 뭐 확정된 바는 없지만 신공항 관련해서 얘기가 나올 때 조금씩 한 번씩 슈팅 나왔다가 좀 들어가긴 하는데 내일 한번 또 요 관련 이슈로 갈 수 있을지, 관련주들이 영화금속, 그리고 덕신하우징, 동방선기, 한국선재. 차트적으로는 동방선기와 덕신하우징 두 종목이 좀 좋아 보이긴 하는데 어떤 종목이 좀 대장이 될지 체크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월요일날 좀 다른 뉴스들이 더 있긴 해요. 작은 뉴스들이 더 있는데 그거는 뭐 장중이라든지 아니면은 영상 밑에 카톡방, 무료 카톡방 주소 올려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